고라니가 이렇게 사람도 겁내지 않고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야? 야, 이거 봐.
우와.
나 처음이야.
뭐가 뭐 주는 줄 알고.
아니, 나 동물원에 가보고 이렇게 직접 가까이서 이렇게, 야, 사람들 무서워하지 않네. 이거 봐, 야. 강아지가 따로 없어. 응? 세상에. 아, 야, 오늘만큼은, 누수 탐지는 다 잊고 전화도 받지 말고, 편안하게 쉬어야지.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이 사람들 전화 받다 보면, 되게 딱하고 안타까운데, 뭐 나도 어쩔 수 없는 게 있어요. 진짜. 어떻게 뭐 협조도 안 되는데. 기도해야 돼. 누수 탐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제발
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이번 주에도 잘 되게. 우리 일행들 어디 있지? 아유, 내 마누라, 내 전처, 내 전처 잘 있었나? 어? 어? 새 남편이 잘해주나? 어우, 이것도 달았네? 이야. 얘 있네. 이거 정렬이가 준 거. 이걸 바꿨구나, 이걸. 응? 글쎄, 뭐 많이 했다? 응?
그럼요.
어우, 야, 어? 뭐야. 야, 취향이 이랬어?
그럼요, 제지. 귀엽잖아요.
그래, 귀엽네. 야, 이것도 좋고. 아, 멋지네. 야, 오랜만에 보니까 왜 이렇게 커 보이냐? 역시. 아, 이게 진짜 편하고 좋았는데.
하나, 색깔.
나 이거, 이거 뭔데, 이게?
뭐야? 이거요?
이게 뭐야, 이게?
터치펜!
아, 이게 터치펜이야? 아, 그 핸드폰?
터치펜인데, 터치펜.
아, 그렇구나. 뭐야. 야, 이렇게 되는 거야? 오, 지금 나 어떻게 했어, 방금?
이거 펴지는 거잖아요.
아, 이거 손가락. 아, 이런 거구나. 야, 요즘 이런 게 있었어? 오. 그 옛날에 막대기 없어졌구나. 아, 이거 신기하다, 이거. 잠깐만. 아까 어떻게 했지? 오, 야, 이거 신기하다. 오, 좋은데, 이거?
꼬불꼬불. 왜? 아, 여기구나. 일로, 여기에 빠졌어? 아유. 아, 여기서 왜 빠져? 빠질 이유가 없구만. 아유, 조심 좀 하지. 아유. 야, 그랬구나. 잠시 딴 생각 했겠지. 어? 어? 그래, 정신 차려야 돼, 이런 데서. 여기로 빠지면 이거 진짜 다 먹는다. 다 먹다. 야, 커브에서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이게. 그리고 딱 내가 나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시선을 돌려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내 바퀴 쪽을 쳐다보면 하면서 이제 못 꺾게 되지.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저 오른쪽에 쳐박게 되는 거고, 아니면 중앙선을 넘어가게 되고, 둘 중에 하나. 내 전처. 이건 지금 현재처. 멋진데. 야. 와, 지금 보니까 얘가 엄청 컸구나. 옛날엔 몰랐는데. 근데 이걸 타다 보니까 이제 이게 엄청 크다고 느껴지네.
음료수 한 잔 드시고 담배 피우고 자고 가시죠.
그래. 담배 한 대 피자.
오전에 평화댐 구경을 하셔야지. 마음에 드시는 거 드세요.
아, 용달차? 아니, 되게 좋던데? 오다 보니까? 예?
뭐, 갈 때 형님 왔던 길로 다시 갈까요?
되게 좋네.
아니면 춘천 쪽으로 가서 춘천 쪽으로 갈까요?
고라니가 이렇게 사람도 겁내지 않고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야?
<laughs> 사람들이 뭐 줬나 보다.
어? 사람들이 뭐 주니까. 어? 야, 이렇게.
야, 명물 되겠다 여기 평화의 댐에.
세상에. 야, 이거 봐. 나 처음이야.
우와, 뭐가 뭐 주는 줄 알고.
아니, 나 동물원에 가보고 이렇게 직접 가까이서 이렇게, 야, 사람들 무서워하지 않네. 이거 봐, 야. 강아지가 따로 없어. 응? 세상에. 야, 어떻게, 야, 이게 엄청, 얘 귀가 엄청 뻣뻣하구나. 생각보다. 야, 물진 않겠지? 안 물 거지? 응? 아, 물까봐. 야, 아니, 야, 얘 다리 진짜 가늘다. 날씬하네. 아, 많이 못 먹었나봐. 아, 나처럼, 나하고 똑같네. 뭐 줄 거 없나? 먹을 거 하나도 안 갖고 와가지고. 얘 뭐 먹지, 얘?
응? 먹을 게 없어가지고. 야, 얘 진짜 사람 완전히 진짜, 야, 웃긴다.
여기서 키우는 애인가?
좀 나보다.
야, 이거 봐. 얘 이렇게 가느다란 거 봐. 먹을 거 있나? 이거라도 식혜라도 줄까?
커피라도 주려나?
식혜라도 한번 떨어져 보세요.
응?
아래다가.
아니, 어디? 여기?
바닥에다.
아니, 근데 여기 뭐 다 따라 줄 데가 없다. 자, 먹냐? 먹니? 안 먹는데?
바닥에 뭐 놔두는구나.
먹지는 않는다.
이게 사람들이 진짜 뭐 줬구나. 이게.
야, 어쩜 이럴 수가 있냐?
사람들 많이 샀네.
야.
뭐 별로 이상하게 얼마 되진 않은 것 같아.
아니, 지금, 아니, 풀 뜯어 먹을 거 많잖아, 지금. 어? 응?
사람들이 맛있는 거 주니까.
응?
외식하러 왔는데 먹을 게 없네. <laughs> 식당 문 닫아버렸네.
줄 게 없다. 미안하다. 꼬리가 없구나, 거의. 응? 야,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안 무서워해? 줄 게 없어야. 응? 아, 근데 얘 좀 말랐는데? 원래 이 상태인가?
여기도 잉어가 엄청 많았거든요, 형님.
어?
여기 잉어가
아, 잉어가? 어, 그러네. 좀 있네.
수다리 내려와서 다 잡아먹었대.
수다리? 수다리가 왔어? 아니, 수다리가 죽었어. 그거 생각나는데?
수다리가 죽었어, 수다리가!
아, 수다리 내려와서 잉어를 다 먹어버렸다고?
<laughs> 다 잡아먹.
어, 그래? 어, 그럴 수 있겠네.
맨날 오면 여기 밥 팔거든요. 애들 밥 주고 그러는데.
어. 어. 야, 여기 뭐 낚시해도 되겠다. 야, 이거 내 성금으로 지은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게. 내 돈 들어갔어, 여기? 어? 이거 한 장은 내 거야, 이거. 내 돈으로 한 거야. 나도 여기 성금 냈는데. 야, 이 평화의 댐, 아, 참. 아, 엄한 데다 돈 다 쓰고 말이야. 에휴. 이거 봐. 담배. 그래, 나 애국자라니까? 봐, 여기가 국산, 아, 나 국산 담배만 펴. 야, 내가 이렇게 돈을, 내가 이렇게 애국하고 있는데 말이야. 아, 좋은데? 아, 여기 평화의 댐. 예. 아, 여기였어? 아. 야, 평화의 댐. 씨. 야, 이거구나. 야, 이랬어? 이게 언제, 옛날에 내가 언제 성금 냈지? 기억도 안 난다, 잘. 아.
아, 동선이 형 시멘트 있네, 요만큼.
어? 그래, 어. 나도 여기 몰탈 몇 포 부었어. 어, 어. 몰탈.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
아, 이렇게 생겼구나.
못 가는 거 아니야 지금?
나도 오늘 이게 처음 제대로 보네. 아, 이게 바닥이 보이는구나. 뭐야?
야, 안 물어 여기 이걸로.
여기 핸드폰 떨어뜨리면 이거 줍지도 못하네. 어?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괜찮아, 이쪽 가.
어디가 북한 땅이야? 어?
이쪽이 남쪽, 저쪽이 북쪽.
아, 이쪽이 남쪽.
네.
아, 저쪽이 북한 땅이구나. 아, 정원이 이거. 아, 이놈의 새끼가 빨리 내려와야 되는데. 야, 여기 물 많이 차면 뭐 여기 가득 차나? 어?
이게 저쪽에서 이제 근데 이거 별로 찬 적이 별로 없어. 아까 저쪽에 보면 저쪽이 북에서 내려오는 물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기서 이제 터트리면 여기가 뭐 다 잠긴다 그래서 물 세워놓긴 한 건데 한 번도 저기 물 차는 적이 없는 것
그렇지. 뭐 서울이 뭐 다 잠기니 어쩌니 막 그랬었지 옛날에. 아유. 맨날 방송에서 막 그 뭐 물 차는 모습 이렇게 보여주는 게 기억이 난다. 옛날 생각이 난다. 돈은 다 엄한 데다 쓰고 있으니 이거.
같아요. 계속 공사, 작년까지도 공사하고 있었어요. 계속 공사해요, 이거.
아, 작년에도 공사했다고?
네, 계속 뭐 보수 공사하고 뭐 하고 계속 공사하더라고요.
그래? 아, 보수공사. 그렇지, 이거 유지 관리비가 또 얼마야, 이게.
엄청날 거예요.
엄청나지. 어? 아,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야, 씨, 그렇게 사진 많이 찍으면 끌려가.
예? <laughs> 아, 여기가 북한 쪽. 뭐, 물 찬 적이 없겠구만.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올라온 적이 없었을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돼. 내 전초 한번. 어휴, 어휴. 왜 이렇게. 야, 완전히 느낌이 완전히 다른데?
완전 느낌이 완전히 달라. 야, 완전히 엄청 편한데? 좋은데? 역시 중앙지초가 좋아. 아, 이거 타다가 그거 타니까 완전히 달라. 어? 가자. 아, 길목 때문에 신발 벗기 엄청 힘든데? 일 많은데? 야, 씨. 돌아버리겠다, 이거. 와, 씨. 미치겠다. 신발 한번 벗으려면. 힘들다, 진짜. 야, 씨. 야, 씨. 이 신발 신고는 밥값도 못 내. 아, 진짜. 돌아.
들고 여기다 놔두지.
아, 둘 데가 없어.
왜 신발을 못 벗어요, 형님?
아, 신발을 둘 데가 없어. 저기 좁아. 야, 이거 신발 신고는 도저히 밥값을 낼 수가 없다, 이거. 야, 환장하겠다, 아주. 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와.
아, 신발을 벗지도 몰래 <laughs> 거의 아니야.
아, 벗기가 너무 힘들어. 아. 야, 여기다 소주 한 잔 딱 먹으면 딱 좋은데. 여기 가위 같은 거 안 주나 보지? 그냥, 가위가 필요 없나?
아, 이거 가위 필요 없어요. 네.
맨날 스트레스 받다가 이렇게 나오니까 좋아. 아, 진짜 꼬불꼬불하네. 어? 아, 여기구나. 이게 뭐 노동당 뭐? 노동당사? 그래? 아, 6.25 때 여기가 포탄 맞은 건물이라고? 노동당이 공산당은 아니지? 어? 아, 공산당 거야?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아, 난 공산당은 좀 싫은데. 내가 옛날에 어렸을 때 반공 글짓기 써가지고 나 상장 많이 받았다. 반공 포스터도 잘 그렸고. 앞에 BMW. 아, RT가 진짜 많구나. 야. 하, 앞에 RT가 가고.
포천 쪽으로 가는 건가? 그러면 저기서 헤어지는 건가? 다? 다 헤어지는 거야? 아, 진짜 좋은데 이거? 아, 누가 이런 거 만들었지? 진짜 머리가 얼마나 좋은 거야. 어? 응? 참. 진짜 좋은데? 응? 최고인데 이거? 예, 지금 어디 계신데? 예. 아, 당구장? 일단 당구 치고 계세요. 나 볼일 좀 보게. 예, 알았어요. 예. 지금, 그러면 세 명이 치나? 예? 아, 이제, 저, 허준 사장님이랑, 예, 끝나면 전화해요. 예, 네, 네. 아, 안 더운데, 오늘. 안녕하세요. 왜 두 분만 계셔? 진선 사장님도? 여기 있었어? 예? 아, 밥 먹어야지. 밥 먹어야지. 예. 아, 예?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아, 벌써 끝났어요? 아, 이거. 예? 아, 잠깐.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사장님 전화하셨어요? 예? 그래요? 얼마나 잘 되길래? 아, 원래 독사잖아. 아니, 뭐, 독사가 뭐 독이 그대로 있겠지, 뭐. 뭐, 왜? 어. 아. 엄살, 아유, 입만 열면 구라야.
진짜 어려운 거예요, 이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
뭐, 400km나 탔다니까, 오토바이를.
400km?
400km. 부산까지 갈 거리를 탔어. 당구장을 차리시면 되겠다. 나중에 이제 누수 탐지 안 하게 되면, 어? 당구장. 보세요.
놀러 오세요. 우리 진성당구장입니다.
진성 당구장. 그래. 당구장 이름이 좋다. 진성 당구장.
아니, 그게 좋다.
어?
네.
응?
퍼펙트 당구장 좋다.
퍼펙트 당구장?
<laughs>
아니, 허준 당구장이 더 낫겠는데.
얘를 쳐야 돼요.
아,
아니, 어려울 게 없어요. 그냥 여기서 두껍게 툭 치시면 돼요.
소리가 별로 안 좋은가 봐.
여기서.
역시 이게 깃대를 마지막에 팍 돌리는
<laughs> 그걸 봤어?
이게 예술이야. 요거 요거.
아니, 박사님 그걸 봤어요? 와, 나 안 보시는데 그걸 또 봤네, 또 박사님.
하고서 요거. 응?
아, 진짜.